이따금 그는 가슴속 깊은 곳에서 꺼져가는 나지막한 음성을 감지했다. 그 음성은 그가 거의 알아듣지 못할 정도로 나지막이 경고하고 나지막이 호소했다. 그럴 때가 있죠. 딱히 설명하긴 어렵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이건 아닌데 싶은 순간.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. 초록불이 켜졌지만 뭔가 건너면 안 될 것 같은 직감. 평소처럼 일처리를 하다가 이번엔 왠지 이 부분을 한 번 더 봐야 할 것 같은 예감. 그럴 때 우리는 잠시 멈칫합니다. 그리고 다르게 행동해요. 당신도 그런 순간이 있으신가요? Hermann Hesse 지음 싯다르타 2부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 곁에서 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! 알림 설정하시면 우리 내일 또 만날 수 있어요. 우리 봄비의 오늘 한쪽은 당신이 당신의 삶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돕는 저의 작은 실천이에요.